먹어. 먹어. 테리 왜 안 먹어? 자꾸 사람 거 탐내지 말고. 아, 돈 주고 시켜줬더니, 씨. 저 핫도그만 탐내네. 저건 내 거야. 이거 먹어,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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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먹어줘. 야, 버리기 싫어. 돈 아까워. 먹어줘. 먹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모든 강아지가 다 좋아하는 건 아닌가 봅니다. 우리 테리는 이런 게 낯설은가 봐. 뭐 이거를 탐내. 이건 내 거야. 아, 우리 테리도 날 닮아갖고 신물물을 모르네. 뭘 위해 오냐. 이건 내 거다. 탐내지 마라. 자, 이거 네 거. 먹어. 그렇지. 오, 먹는다. 어. 이렇게 조금씩 계속 먹여야 되겠다. 그럼 다 먹겠지. 좀 이따 또 시도해봐야지. 컵이 불편했나봐. 이렇게 먹으니까 잘 먹네. 컵이 낯설어서 그랬나봐. 고소하지? 맛있지?
엄청 잘 먹어.
아싸, 돈 굳었다. 아씨, 돈 버리는 줄 알았는데.
오천 원짜리.
어.
내 커피보다 비싼.
맛있지?
다 먹었어.
바로 먹네. 컵이 문제구나.
자, 혜리야.
미안하다, 야.